밤비, 재봉구 하기 싫어?
아, 좋네요.
하기 싫어?
야,
아,
하기 싫어?
바다가 진짜 시원하긴 하다. 야, 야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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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가지.
역시 힐링은 바다예요. 모르시네요.
근데 요즘 나의 one pick은 사실 컵라면은 진.
어, 그렇게 되겠네요.
네, 기가 막힙니다.
맛있겠네.
참깨, 참깨 맛있지.
네.
맛있겠네. 아, 컵라면 먹고 싶다.
얘는 오늘 왜 이래 상태가?
나는 그래서 좀 더 놀아야겠다.
뭐 하는 거예요? 어휴 어휴 어휴.
오, 발 발카를
야, 아니
발가락.
발카.
발에 주름이 하나도 없어. 이야.
좋아요. 지금 느낌 있어요.
좋아요.
자, 좋습니다.
자, 공을 던질 테니까 자기 편 쪽으로
아, 오케이.
아, 농구도 아니고.
가주시면 그 편 먼저 하는 겁니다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어.
어, 이거 그거 옐로 카드 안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괜찮으세요?
너, 너
주세요.
아, 아 죄송합니다.
일로 와.
죄송.
너, 너, 너 엎드려 빠져.
아, 죄송, 죄송합니다.
자, 옐로 카드입니다.
죄송합니다.
야, 은호야.
왜 저래?
물 마신 거예요?
야, 불 좀 줘볼래?